사학류는 말 그대로 역사에 관계되어 있는 부분들이라 그 역사적 어떤 사건 전개, 아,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 깊이 살펴보면서, 이게 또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다 한문 문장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문 문장의 패턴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면서 사학에 관계되어 있는 글들을 어떻게 우리가 분석하고 이해, 아, 번역할 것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편에 항우 번쾌를 만나다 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여기 뒤에 가면 나오는데 홍문에서의 모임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기 항우 본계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앞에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음, 그 진나라를 이 가장 먼저 어, 함락시킨 음, 사람에게 그 땅에 왕으로 봉해주겠다라고 하는 그 초나라 왕의 그 명령을 받고 각 장수들이 이 진 땅을 향해서 어, 진격을 했는데, 아, 유방은 십만 대군이 이끌고 빠른 속도로 진격을 했고, 항우는 사십만 대군이 이끌고 천천히 진격을 하는 바람에 결국은 유방이 먼저 이 진나라 지역에 들어가게 되었죠. 저 그 내용 이야기들이 이 이전에 있고, 그래서 이 진 땅에 들어가서 그 진 땅을 함락하는 과정은 바로 다음 이야기에 연결되어 있, 있으니까 그때 참조하시고, 그렇게 해서 이 진 땅을 어, 무혈입성한 유방이 항우의 이제 사십만 대군의 위협을 느끼고 결국은 홍문이라고 하는 곳에서 모임을 갖게 되는데, 이제 그 모임 이야기 부분부터가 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번쾌왈 금일지사하여 장량왈 심급이라. 자, 일단 여기까지 볼까요? 번쾌, 목구멍 쾌자인데, 이 번, 울타리 번자의 번쾌는 아시다시피 아, 유방의 부하장수예요. 자, 금일지사, 지자가 있으면 뒤에 명사가 올 때는 뭐뭐의라고 했으니까 오늘의 일, 만약에 사자가 섬긴다라고 할 때는 지자가 은는이가가 되죠. 오늘이 섬긴다 안 되니까 여기는 명사로 오늘날의 일. 자, 이것도 우리가 배웠었죠. 하여는 여하와 같은 표현으로 어떠합니까? 어떻습니까? 라고 하는 일종의 구문이니까 금일지사하요 하면 오늘의 일이 어떻습니까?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지금 이제 홍문 안에서 항우와 유방이 만나고 있고 그 이제 그 항우의 부하 장수들이 있고 범증이라는 사람이 뒤에 바로 여기 나오는데 아, 항장에게 뭘 하게 하느냐 하면 검무를 추게 만들죠. 왜냐하면 검무를 추기 전에 이 범증이라는 항우의 모사가가 항우에게 유방을 보면 보자마자 바로 죽여버려라 라고 어, 약속을 했는데 항우가 유방을 만나자 그 약속을 어기고 이런 모임을 가지니까 이 항장